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조에 걸립니다. 손흥민 LAFC 전경기 스포츠패스 구독하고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빅버드 게임이론입니다. 수원이 경기 막판 전남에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수원은 최근 들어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전남을 압도했기에 경기 결과가 더욱 아쉬웠는데요. 그렇다면 이날 경기를 완벽했던 공격, 통한의 역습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 거리 레오가 공 이어받았습니다. 지난 레오 선수가 지난 라운드 자신의 인생골이나 다름없는 엄청난 슈팅과 득점을 만들어냈거든요.
이날 전남은 5-4-1 대형으로 수비했는데요. 이에 맞서 변성환 감독은 역시 더블 false nine을 준비했습니다.
네, 레오 선수가
까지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이렇게 일류첸코가 내려와 two middle과 함께 중원에서 3대2의 수적 우위를 만들었죠.
천천히 공원의 뒤쪽 돌려놓고 한호관과 주고받습니다.
이 경우 상대 센터백이 전진하지 않는다면 중원에서 한 명은 항상 자유로워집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 이건희, 중앙에 일류첸코. 자, 앞에 세라핌 있어요. 패스 연결, 안쪽 꺾어주고 걷어냅니다. 최한솔.
수원 삼성은 공격에서만큼은
그리고 전남 센터백이 일류첸코를 막기 위해 전진할 경우 역시 세라핌이 침투하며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이건희 이어받고 전방으로 길게 뿌려봅니다. 세라핌 오른쪽 측면 뒷공간 빠르게 올라가서 문전 쪽으로. 자, 뒤로 흘렀고요. 와, 지금은 최고의 김영석 감독도 호락호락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라핌의 부상으로 파울리뇨가 우측 윙으로 이동한 다음에는 김지현이 일류첸코와 함께 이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양팀 1대1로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전남의 미드필더들에게 끊임없는 이지선다를 주었는데요.
지난 21라운드에서는 전남에서 3대4로 수원이
미드필더 윤민호가 지금처럼 김지현을 따라가면 이규성이 자유로워지고
승리를 가져갔었는데 전남이 3골 넣을 동안 하남 선수가 2골, 발디어 선수 1골,
반대로 이규성을 따라가면 김지현이 자유로워지죠.
네.
수원이 4골 넣을 동안 김재현 선수가 2골, 파울리뉴 선수 1골, 박주원 선수 1골.
자유롭게 볼을 받은 이규성은 압도적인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아, 셋 왔어요.
안쪽에 일류첸코 찔러주고 왼발 슈팅 최봉진 선방!
일류첸코!
뒷공간을 완벽하게 허물었던 일류첸코. 하지만
저기에서 공이 얼마만큼 1m 간격으로
지금은 일류첸코가 내려오면서 미드필더 알베르티에게 이지선다를 제공합니다.
잡히냐에 따라서 골키퍼가 반응하기 어렵냐 쉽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네.
알베르티가 일류첸코를 따라 내려가자 이규성이 자유롭게 볼을 받고
공수들을 펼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알베르티가 이규성에게 전진하면 이번엔 일류첸코가 자유로워지죠.
이기제,
이처럼 전남은 수원의 패턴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이규성 측면 일류첸코 빠져있고 박주원이 머리로 떨궈놓습니다. 일류첸코 안쪽 찔러주며 김지현에게 박스 안쪽까지 침투.
아, 잘 빠져 들어왔어요.
자, 꺾어서 올려줍니다만 맞고 굴절 코너 중앙에 레오에게
지금은 센터백 구현준이 일류첸코를 따라 전진하는데 이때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침투하며 전남 수비라인을 내리고 포켓 공간을 넓힙니다.
내려와 있는 이규성 찔러주고 박주원 중앙으로 짧게 패스 연결 김지현.
그리고 이 공간을 수원이 제대로 활용하죠.
그리고 측면에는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건희 오른발 슈팅!
슈팅!
기습적인 이건희의 오른발.
때문에 슈팅을 만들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내는 게 상당히
또한 수원은 이날 윙어와 풀백의 로테이션이 돋보였습니다.
김지현이 내려와서 볼터치 뒤쪽에 이규성 이어받고
세라핌의 퇴장 이후 우측 윙어가 된 파울리뇨가 중앙으로 들어오는데 풀백 이건희는 이를 보자마자 측면으로 전진합니다.
자, 줄코
윙백 김용환이 파울리뇨를 따라 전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찾고 있는 이규성,
만약 이건희가 수비라인에 머물렀다면 측면의 위협을 느끼지 못한 윙백 김용환이 파울리뇨를 강하게 마크했을 것입니다.
파울리뇨.
자, 오른쪽에 이건희 빠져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갔고 21라운드 전남 홈 경기에서는 수원이 4대3 난타전을
그리고 이기제와 박지원의 로테이션은 이날 수원 공격의 핵심이었습니다. 투톱이 내려와 전남 수비진을 끌어들인 상황에서 윙어 박지원이 중앙으로 침투하는데요.
벌인 끝에 한 골 차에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이렇게 윙백 안재민을 끌며 이기제에게 측면 공간을 만들어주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류첸코와 이규성의 이지선다에 걸린 알베르티는 일류첸코를 택하고 이규성이 넓은 공간에 이기제에게 연결합니다.
이번에는 왼쪽 측면 이기제 반대편으로 길게 너무 길어요.
지금은 이규성이 볼을 잡을 때 박지원이 중앙으로 들어오고 이기제가 전진하는데요.
다시 왼쪽
이 경우 윙백 김주엽은 박지원을 따라갈지 측면으로 돌아갈지 선택해야 합니다. 윙백의 특성상 김주엽은 측면을 보호하는데 덕분에 박지원이 자유로워지죠.
이규성, 박지원이 중앙으로 짧게 밀어주고 김주영과 주고받습니다. 아, 지금은 파울.
만들어내고 도움을 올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원은 투톱이 내려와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고 박지원이 중앙으로 이동할 때
네.
밑에 들어온다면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요.
이기제가 측면에서 볼을 받는 패턴을 노렸습니다.
왼쪽에 이기제, 박지원 빠르게 올라가는 수원의 공격. 박지원이 잡아놓고 1대1 왼발 크로스가 올라가는군요. 살아있습니다. 일류첸코 쪽 뒤쪽 떨궈놓고
최근 경기에서 확실히 후반전이 강했던 수원 삼성이거든요.
네.
하지만 전남은 올 시즌 내내 후반전에 득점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더 많은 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기제 왼발 크로스. 일단 걷어내는 전남입니다. 상당히 한 골 앞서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공격적으로 화상 공격을 펼치고 있는 수원삼성.
이렇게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측면에서의 스위칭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좋은 공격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내려와서 볼터치.
아, 측면 잘 나왔어요.
측면 반대 전환 이어집니다. 이기제 왼쪽 측면 짧게 밀어주고 박지원에게 패스 연결. 박스 안쪽까지 들어가 있고 왼발 크로스 반대쪽. 김현이 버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수원삼성은 세라핌과 이건희 선수를 배치시키면서 오른쪽 측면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또한 수원은 늘 그렇듯 공격 전환 상황에서 빠른 역습으로 여러 득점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빠르게 갑니다.
나왔어요.
홍원진 뒷공간 세라핌 쪽으로 연결됐죠. 세라핌 일류첸코 있어요. 세라핌 그대로 쭉 꺾어줍니다. 열렸고 오른발 슈팅!
슈팅!
최봉진! 디아가 천천히 끌고 올라가며 전진 패스.
아, 잘라냈어요.
하지만 파울리뇨. 하지만 지금 같이 도와줄 만한 선수가 없어요. 박지원이 돌아 들어갑니다. 왼쪽 박지원 그대로 오른발 슈팅!
아, 좋은 패스예요. 박지원!
아, 이번 슈팅은 빠르게 공격 전개.
하지만 번번이 좋은 기회를 날리며 추가
잘 지켜줬고요.
그리고 뒷공간 일류첸코
뒷공간이에요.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죠.
일류첸코!
오른발 슈팅!
일류첸코!
또 막혀요 일류첸코. 다시 한번 최봉진의 선방. 자, 오늘 최봉진과
뭐 스트라이커라면은 이것을 이겨내야 됩니다.
공격 상황에서 공격 숫자를 얼마나 배치할지는 수비 전환 상황이나 역압박을 고려할 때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맞습니다. 파울리뇨 잡아놓고 낮게
지금은 4명이 공격을 진행하고 미드필더 홍원진과 이규성이 중원을 지키며 전남이 걷어낸 볼을 다시 수원이 얻어냅니다.
올려주는데 연결되지 못하고 밀어내는 공 뒤쪽에 이규성 발바닥 긁어놓고 다시 한번 일류첸코 지나갑니다.
세컨 볼 아직 살아있어요.
그리고 박지원
그리고 양쪽 풀백과 투미들이 중원을 둘러싸며 공격이 실패할 경우 역습을 허용하지 않고 다시 볼을 되찾아 공격하려고 하는데요.
이기제 올라가야죠. 시간이 없어요. 추가 시간 다 흘렀습니다. 다시 한번 이규성 쪽으로 패스 연결.
이렇게 변성환 감독은 올 시즌 파이널 서드에서 공격할 때 지금처럼 중원을 지키며 계속해서 상대를 몰아붙이는 장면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파울리뉴 쪽으로 찔러줍니다만 다시 한번 왼쪽에 박지원 굴러맞고
크로스예요.
이와 관련된 내용은 24라운드 안산전 변성환 감독의 게겐프레싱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기제 또다시 막혀요. 가운데 뒤쪽 그들의 먼 슈팅! 최봉진이 그리고 박지원은 오른쪽이 빠져 있습니다.
이처럼 수원은 이날도 공격 숫자를 조절하며 역습을 거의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반대편 풀백 이기제가 중앙으로 들어오고 1대1 경합에 능한 레오가 전진해 역습을 차단하고자 합니다.
뒤로 돌려놓으며 이민혁에게 박지원.
4명의 공격 숫자를 배치하며 밸런스를 유지하는 모습이죠.
박지원 선수는 전반전 지금 막 시작해서 바로 투입이 된 선수 같은 몸놀림을 김현이 갑니다.
이번에도 공격 숫자는 4명으로 조절하고 2명이 중원을 지키며 흘러나온 볼을 되찾는데요.
뒤쪽에 cutback 장석환, 최영준 뒤로 흘려놓고 찔러줍니다.
이렇게 수원이 다시 공격을 전개하려는 순간 경기 내내 잘 지켜지던 밸런스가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안병현. 자, 주고받는 패스
중원을 비우고 6명이 공격에 참여하는데 이건희까지 오버래핑하며 후방에는 3명만 남게 되죠.
과정 슈팅 마무리는 없고요. 여전히 공 살아있고 이민혁.
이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아, 역습 기회예요.
알베르트가 전방으로 정지용에게. 정지용, 정지용.
아, 스피드 빨라요.
자, 살아났습니다.
빨라요.
정지용 슈팅. 자, 찔러주고 호나 슈팅.
빨라요.
이렇게 수원이 전남을 이기지 못하고 다이렉트 승격과 멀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다크점.
아, 이렇게 되면
김현의 머리 맞고 뒤쪽에 떨어지는 공 주심의 휘슬. 오늘 경기 이렇게만.
이제 수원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남은 3경기 동안 수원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